예전에 에스비에스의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이 지금의 대통령께서 출연하셔서도 이제 사모님이 소변이 청결 문제가 있으니까 앉아서 집에서 소변을 보도록 해라 그래서 괴로웠다, 그런데 잘 적응이 안 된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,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간단하거든요. 근데 요즘에 화장실의 양변기들은 좀 높이가 있으니까 무릎 꿇고 앉으면 아무리 롱다리의 소유자라 해도 이게 높이가 안 맞아서 어려운데, 이케아나 이런 데 가시면 약간 디귿자 이런 무릎받이들이 있거든요. 그렇게 하셔서 무릎 꿇고서 소변을 보시면 어디 튀지도 안 나서 깨끗하고 아내나 엄마나 딸들한테 칭찬받고 점수 많이 딸 일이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집에서, 아파트에서 소변 보는 생활은 꼭